One two connect.
Connect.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예. 저희가 데뷔 후에 느낀 세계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이제 다차원적인 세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런 다차원적인 세계 속에서 저희 소년들이 욕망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딜레마에 빠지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앨범이 이번 앨범인데요. 그런 내용을 가장 잘 담고 있는 곡인 타이틀곡이 Tamed Dashed입니다.
네, 요번 안무의 이제 포인트 안무는 이제 부채질 춤인데요. 이제 저희가 Summer 하는 이제 하면서 이제 부채질을 하는 요 동작이 바로 포인트 안무입니다.
네, 5, 6, 7, 8. Summer, 나나나.
Summer.
예, 조금 늦은 여름이긴 하지만.
맞아요.
저는 몰랐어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이런 스타일의 노래를 거의 처음 해가지고 좀 새로운 모습을 엔진분들에게 보여드릴 것 같아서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발라드. 그리고 모 아니면도 정말 엔진을 좋아하시는 그 곡입니다. 진짜 모 아니면도는 우리가 진짜 무대에서 정말 즐기는 그런, 그리고 우리가 처음으로 뭔가 그 곡 안에 댐브가 들어가 있잖아요.
댐브. 맞아요. 예.
맞아.
그래서 뭔가 색다르고 뭔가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길들여지면 날 매료한 욕망의 그 성관 꿈은 아름답게 또 추억의 모습을 바꿔 얽히고 설켜진 차원 속의 선택의 딜레마 다른 분위기가 난 겁이라 I had to be or not. 나를 데려가 I can't stop it.
아, 제가 케이크를 V앱에서 만들어가지고 이제 숙소로 가져갔는데 보고서는 되게 잘 만들었다고 해놓고서 아무도 안 먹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냥 네, 제가 맛있게 먹고 생일 선물로는 이제 저에게 아주 무한한 사랑을 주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가방을 갖고 싶긴 했는데 사실 제가 원했던 가방은 조금 고가여, 약간 조금 이제 조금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멤버들한테 사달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비싸지 않나 싶어서 네, 그냥 마음만 받는 걸로.
침대 옮기는데 힘들었어요.
저희끼리 옮겨가지고 저희랑 매니저 형이 같이 옮겼는데 그게 2층 침대여가지고 막 분해하고 다시 방으로 빼고 다시 조립하고.
네. 근데 분해하고 방을 뺐는데 그 길이가 안 돼가지고 다시 또 돌려가지고 넣다가 다시 또 빼가지고 다시 돌려서 넣고 이렇게 해서 안 돼가지고 또 옆으로 꽂아놓고 하면서 네, 너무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좀 부를 걸 그랬어요.
<laughs> 아, 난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룸메이트가 저희는 좀 더 이제 깔끔한 그런 4명이라 저 막내즈랑 그리고 저가 같이 쓰거든요. 그래서 아주 방이 깔끔합니다. 희승. <laughs>
일단 제이랑 방을 쓰게 되는데 제이가 살짝 아니 다 좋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잘 치워줬으면 하는데 뭐 그거는 제가 치워도 되니까. 이제 광고를 보면은 제가 못 참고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광고가 그만큼 광고를 잘 하시는 것 같고 네, 많이 사갑니다. 그냥 옷도 많이 사긴 했는데 조금 제가 약간 부츠 같은 신발을 하나 샀어요. 그게 되게 편하고 어제 왔거든요. 되게 편하고 되게 예쁘고 뭔가 되게 자주 신을 것 같아서 그게 가장 최근에 산 물건입니다.
정답이 아니라 해도 정답이 아니라 해도
아, 와동 패딩.
옷장에서 그래서 언제 입을까 고민 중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조금 그걸 입기엔 더운 것 같아서 조금 간 보는 중이에요.
맞아, 아직.
아직 패딩까지는 아니고 저는 얼마 전에 트렌치 코트를 꺼내 입었어요.
네, 아직 패딩까지는 코트. 저 코트 입거든요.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좀 잘 어울리죠.
좋아가지고.
전 야상인데 안에 깔깔이 붙어있는.
아, 깔깔이가 유행이에요.
아, 진짜요?
네.
오. 네, 엔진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정규 앨범으로 돌아왔는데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일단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꼭 기대해 주시고 오늘 쇼챔피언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안녕.
뜨거운 심장 나를 데려가 목마른 갈증.
10월 셋째 주 쇼챔피언 엔하이픈 축하드립니다.
쇼챔피언에서 두 번째 상입니다. 일단 다 엔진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진짜 100%.
네. 사실 언제나 그랬지만 엔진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올랐고요. 그리고 저희 디멘션 딜레마 활동하면서 되게 힘든 일도 많았고 재밌는 일도 많은데 이렇게 보상받는 것 같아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이 상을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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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넥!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네, 이제 쇼챔피언에서 저희를 위해서 준비해주신 주제가 있는데 이제 MBTI별 이런 상황에서 나는? 입니다. 이제 이러한 상황에 놓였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할 건지 솔직한 생각을 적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네, 바로 해볼까요?
이렇게.
오케이.
Let's go.
1번. 친구가 매일 약속에 5분씩 늦는다면 나는 10분 늦게 나온다. <laughs> 10분 늦게 나온다. 월말 평가를 완전히 망친 멤버에게 나는 위로를 해줘야죠. 친구들과 셋이 모였는데 나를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 나는 말린다. 이건 말려야죠.
말리죠.
화장실 칸 안에 있다가 바깥에서 누군가가 내 뒷담화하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무시한다.
오.
무시를 해야죠.
친구가 매일 약속에 5분씩 늦는다면 나는 뭐라고 할 것이다. 그만 좀 늦으라고. 네, 그거고 2번 월말 평가를 완전히 망친 멤버에게 나는 위로를 해줄 것이고 3번 친구들과 셋이 모였는데 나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 나는 왜 나 빼고 싸워? 이러면서 나도 싸울 거야 이러면서 살짝 장난 그렇게 뭔가 좀 풀어주는 분위기를 만들 것 같고 4번 화장실 칸 안에 있다가 바깥에서 누군가가 내 뒷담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너 지금 내 얘기하냐? 라고 당돌하게 이제 말해가지고.
네, 1번 친구가 매일 약속에 5분 늦는다면 5분씩 늦는다면 나도 5분씩 늦게 나온다. 월말 평가를 위해 월말 평가를 완전히 망친 멤버에게 나는 위로를 해준다. 그리고 친구들과 셋이서 모였는데 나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 나는 말린다. 대신 친한 친구일 때만. 안 친한 친구면 빠진다.
오.
그리고 화장실 칸에 있다가 바깥에서 누군가가 내 뒷담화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때 나는 그 사람 몰래 그 사람의 뒤에 있는 약간 알아서 알아채기. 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의 셀프캠이었습니다. 안녕.
저희 성인지가 이렇게 또 쇼챔피언 네, 비하인드를 찍으러 왔습니다.
네.
친구가 매일 약속이 5분씩 늦으면 나는 이해해줄 거고, 월말 평가를 완전히 망친 멤버에게 나는 위로를 해주고, 친구들과 셋이 모였는데 나는 나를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 나는 조금 놔두고 심한 거 아니면 그냥 놔둔다. 화장실 칸 안에 있다가 바깥에서 누군가 내 뒷담화 하는 소리를 들었다면은 들이받고 해결을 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친구가 내 약속에 5분씩 늦는다면 저는 나도 5분 정도 늦게 와서 괜찮다. 저는 평소에 뭐 잘 지킬 때도 있지만 항상 좀 뭐 차 막히고 그러면은 5분 정도 늦게 되더라고요. 월말 평가를 완전히 망친 멤버에게 나는 위로를 먼저 한다. 저는 위로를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진정이 되면 해결책을 얘기할 것 같은데, 친구들과 셋이 모였는데 나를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 나는 말린다. 그냥 둘이 싸우는 게, 친구들이 싸우는 게 싫잖아. 그러니까 말릴 것 같고, 화장실 칸에 있다가 밖에서 누군가 내 뒷담을 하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친구가 매일 약속에 5분씩 늦는다면 저는 이제 약속 지켜야 돼요. 저는 약속 시간을 5분 늦출 것 같고요. 2번 월말 평가를 완전 망친 멤버에게 나는 위로를 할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셋이 모였는데 나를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 나는 좀 놔둔다. 그리고 말린다. 화장실 칸에 있다가 바깥에서 누군가 내 뒷담화를 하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그럼 무시를 하겠습니다.
1번 친구가 매 약속에 5분씩 늦는다면 나는 이유를 묻고 탓을 한다. 2번 이제 월말 평가를 완전히 망친 멤버에게는 해결책을 강구해준다. 친구들과 셋이 모였는데 나를 빼고 둘이 싸운다. 그때는 싸움 경로를 분석하고 해결 및 훈계를 한다. 그리고 4번 화장실 칸에서 있다가 바깥에서 누군가가 <laughs> 내 뒷담화를 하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남의 이야기에 신경 쓰지 않는다. 왜냐, 나는 멋있기 때문에.
저희 무대도 많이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모 아니면 도 테임드 대시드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으니까 저희 열심히 한번 또 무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의 셀프캠이었습니다.
안녕.